낙엽이 유난히 많이 떨어진 날이었어요. 가을이면 늘 그렇듯 마음 한구석이 허전해지는 계절이죠. 집 근처 공원을 산책하던 중 바닥에 무언가 반짝이는 게 보였어요. 햇살에 반사된 낡은 사진 한 장이었습니다. 그 사진을 주웠을 때 제 손이 잠시 멈췄습니다. 오래된 흑백 사진 속엔 젊은 남자와 여자가 서 있었죠. 그리고 그 여자는 분명 젊은 시절의 나였습니다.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. 이게 어떻게 여기 있는 거지? 누가 떨어뜨린 걸까? 사진 속 그 남자는 제 첫사랑이었습니다. 20살 무렵, 가을이면 늘 그 사람과 함께 낙엽 밟는 산책을 했었죠. 낙엽 밟는 소리 들어봐. 바삭바삭, 이게 가을 소리야. 그가 늘 하던 말이었어요. 그때는 영원할 줄 알았습니다. 매일 만나고 함께 웃고 서로의 미래를 꿈꿨죠. 우리 나중에 나이 들어도 이렇게 단풍 구경하러 다니자. 그가 제 손을 꼭 잡으며 그렇게 말했었어요. 하지만 세상은 우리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았습니다. 그는 서울로 일을 하러 가게 됐고 저는 고향에 남아 가족을 돌봐야 했어요. 처음엔 편지를 주고받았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줘. 내가 꼭 돌아갈게. 그의 편지를 읽으며 매일 밤 눈물을 흘렸죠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편지는 점점 뜸해졌고 결국 연락이 끊겼습니다. 나중에 들었어요. 그가 결혼했다는 소식을. 마음 한구석이 무너졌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. 저도 얼마 후 부모님이 정해주신 사람과 결혼했습니다. 그렇게 몇십 년이 흘렀어요. 결혼 생활은 평범했습니다. 남편은 착한 사람이었고 아이들도 잘 컸어요. 행복했냐고 묻는다면 그럭저럭 괜찮았다고 말할 수 있어요.
하지만 가끔, 특히 가을이 되면 문득 그 사람이 생각났습니다. 지금 어디서 뭐하고 있을까? 행복하게 살고 있을까? 남편한테는 말하지 못했어요. 첫사랑 이야기는 평생 가슴에만 묻어두고 살았죠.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저는 혼자가 됐습니다. 자식들은 각자 바쁘고 집에는 저 혼자. 그러던 어느 가을날 공원에서 그 사진을 주운 겁니다. 사진을 바라보며 그날의 기억이 생생하게 떠올랐어요. 그가 찍어준 내 웃음. 그때는 정말 행복했었죠. 하나, 둘, 셋. 그가 카메라를 들고 제 사진을 찍던 그 순간 바람에 머리카락이 날리고 저는 웃고 있었어요. 너 웃을 때 제일 예뻐. 그가 카메라에서 눈을 떼고 제게 그렇게 말했었죠. 사진을 들고 서 있는데 눈물이 났습니다. 그 사람은 어떻게 지냈을까요? 저처럼 가끔 그때를 떠올릴까요? 아니면 이미 다 잊었을까요? 사진을 가방에 넣고 돌아오는 길. 이상하게도 마음이 따뜻했습니다. 이젠 그리움이 아픈 게 아니라 살아온 날들의 증거처럼 느껴졌어요. 그리고 깨달았죠. 사람은 잊히는 게 아니라 마음속에 자리만 옮겨 앉는다는 거요. 결혼 생활도 나름 행복했고 아이들도 잘 컸고 후회는 없습니다. 하지만 그 사람은 여전히 제 마음 한구석에 조용히 자리하고 있어요. 그게 나쁜 건 아닙니다. 오히려 그 추억이 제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줬어요. 그날 이후로 저는 그 사진을 책상 위에 두었어요. 가끔 바라보며 웃습니다. 이제는 슬프지 않은 미소예요. 그리움이란 건 결국 사랑이 지나간 자리에서 남은 빛 같은 거니까요. 혹시 여러분도 가을이 되면 문득 떠오르는 그런 사람이 있나요? 그 사람을 떠올리는 건 잘못된 게 아닙니다. 그건 당신의 마음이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니까요. 낙엽이 다 지기 전에 그 사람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.
그건 불길한 게 아니라 여전히 마음이 살아있다는 증거랍니다. 가을은 단순히 낙엽이 지는 계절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 추억이 다시 살아나는 계절입니다. 그 추억을 소중히 간직하세요. 그게 바로 당신이 살아온 인생의 흔적이니까요. 100세록이 당신의 마음 곁에 함께하겠습니다. 100세록.